오늘은 지난주보다 더 가득한 모습들이 우리 어른들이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뭐 쉽게 용기 내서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어른들은 쉬운 걸음이 아닌데 그래도 추수감사주일날 하나님의 전에 가야겠다 마음 결심하고 오신 그 결심에 그 걸음에 하나님께서 꼭 건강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나는 멀쩡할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에는 이것이 하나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언제부터인지 이것이 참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멀쩡할까? 내 나이 되기 전에 이미 세상을 떠난 친구들이 꽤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나는 이렇게 멀쩡할까? 지난 주간에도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잠시 망설이다가 그냥 용기 내어서 맞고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멀쩡합니다. 근데 왜 나는 멀쩡할까? 신문에는 계속 뉴스에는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도 있는데 언젠가 고속도로를 주행하고 있었습니다. 고속 주행 속에 한참 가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가 나도 모르게 타이어가 펑 터지면 어떻게 되지? 내가 잠깐 졸기하면 이 커브길에서 어떻게 될까? 아니, 나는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달리지만 어떤 멍청한 차가 졸다가 아차 싶어서 중앙선을 갑자기 휙 넘어 내 앞으로 달려들면 나는 어떻게 되지? 남편이 부산으로 출장을 떠났습니다. 부인은 집에서 우연히 교통방송을 듣던 중에 경부고속도로에서 차 한 대가 고속도로를 거꾸로, 즉 역주행하고 있으니 조심하라는 방송을 들었습니다. 혹시나 싶은 이 부인은 남편에게 급히 전화를 합니다. 여보, 여보, 조심하세요. 지금 당신이 달리고 있는 고속도로에서 차 한 대가 고속도로를 거꾸로 달리고 있대요. 조심하세요. 그러자 남편이 소리치더랍니다. 한 대가 뭐야? 100대도 넘어. 누가 역주행하고 있는가 합니까? 매일같이 사고로 사망하는 이들이 뉴스 시간에 들려오는데 그들은 왜 똑같은 길을 달렸는데 가고 나는 멀쩡하게 남을까요? 통계청 통계를 찾아봤더니 지난해 2019년 하루 교통사고 사망자가 약 10명, 부상이 936명이었습니다. 매일매일 교통사고로 10명이 죽었고 936명이 부상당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작년 한 해 동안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은 이가 3,349명이고 사고를 당한 이가 34만 1,712명으로 매년 광명시 규모의 인구가 사고를 당하고 있으며 시간당 39명이 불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나는 멀쩡할까? 나는 이것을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내가 건강해서, 내가 지혜로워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내가 덤벙대지 않아서, 내가 침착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아람 군대는 번번이 실패하고 맙니다. 아람 군대는 강대국이고 이스라엘은 약소국이기에 군사력으로 비교하면 상대가 되지도 않는 상대입니다. 그럼에도 아람 군대는 늘 군사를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침공하면 실패하곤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떻게 알았는지 군대가 가는 길목마다 이스라엘 군이 먼저 매복하고 있다가 자기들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밀실에서 작전회의를 하고 전쟁터에 나가도 어떻게 알았는지 그 비밀회의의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아람 왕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분명히 내부 첩자가 있다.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자가 있다. 그래서 그 내통자를 잡으려고 했더니 그 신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니이다. 엘리사가 누구입니까? 바로 그 아람 군대의 장관이었던 나병 환자였던 그 나아만을 고친 능력의 선지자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람 군대는 그 엘리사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왕은 교만하여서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은 군대는 엘리사가 두려웠습니다. 이에 교만한 아람 왕이 엘리사 체포 명령을 내립니다. 어느 곳에 엘리사가 있다는 정보만 얻으면 급습을 하여 엘리사를 잡아오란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정보가 올라옵니다. 엘리사가 도단에 있다는 겁니다. 도단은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서 동북편으로 19km 떨어진 곳에 있는 성읍입니다. 다메섹에서 애굽으로 가는 그 대상들의 통상 통로에 있고 그 옛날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 대상에게 팔린 곳이기도 합니다. 즉 이 말은 그만큼 도로가 잘 되어 있다는 뜻이고 군대가 신속히 이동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정보를 입수한 왕은 좋은 기회다 싶어서 신속하게 군대를 도단으로 이동시켜 엘리사의 집을 둘러싸게 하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즉 종이 일어나서 집 밖에 나갔다가 혼비백산하여 뛰어들어옵니다. 아람의 군대, 군사와 말과 병거가 도단 성읍을 아예 둘러싸버렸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 종이 엘리사에게 한탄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절망적인 한탄입니다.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앉아서 고스란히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미 한 마리 빠져나갈 길이 없는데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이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도대체 누가 자기들과 함께 했다는 걸까요? 이에 엘리사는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자기 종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이렇게 하늘 군대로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주님께 충실한 자들을 어려운 위기 속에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 군대를 동원하여 자신을 지키심을 깨닫지도 보지도 알지도 못하고 넘어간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 달리 말하면 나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나를 두르고 있는 하나님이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를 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저 발등에 떨어진 불만 보고 사느라고 신령의 힘, 불말과 불병거를 못 보았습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늘 허덕이며 신령함의 세계를 쳐다보지도 못하고 살았습니다. 오로지 눈앞에 떡에만 온 관심과 신경을 쓰고 살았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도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러게 늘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았고 제법 된다 싶을 때에는 교만 속에 살았습니다. 잘 풀리고 제법 수입이 좋을 때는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로만 알았고 풀리지 않을 때에는 왜 축복하신다며 이러시느냐고 하나님께 불평하며 불안 속에 살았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에 쩔쩔매는 사람들에게 평안함이 깃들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고 내 삶을 둘러 진치고 있는 하늘의 군대를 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왜 나는 멀쩡할까요? 작년 한 해 동안 살기 힘들다고 자살한 사람들, 각종 질병과 사고로 사망한 사람들이 매일 809명이나 된답니다. 부상당하는 사람들은 그보다 더 많은 엄청난 수죠. 그런데 어째서 나는 멀쩡할까요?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성경은 이렇게 답해 줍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할렐루야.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내가 멀쩡한 이유가 뭡니까? 성도들이 멀쩡한 이유가 뭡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야 별 도리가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뭔가를 가르치시고 책망하실 때야 뭐 도리가 없겠지만, 그러나 평상시 이 사고 많고 말썽 많은 위험한 세상에서 멀쩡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뭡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러분은 늘 이러한 축도를 받고 세상으로 나가는 것을 아십니까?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교회 문을 나설 때마다 매번 하나님의 이 축복이, 이 축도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음을 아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 살벌한 삶의 현장에 비록 내가 못 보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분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나를 굳게 붙드심을 믿습니까? 더더구나 시편 37편 24절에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설령설령 넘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 찬송을 아시죠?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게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아멘. 어느 목사님이 새벽 기도하다가 골목에서 강도를 만났어요. 무참히 얻어맞고 갖고 있는 그 성경 찬송 가방을 빼앗겼어요. 강도는 아마도 그 가방, 그저 품에 꼭 안고 가던 그 가방이 돈가방인 줄 아는 모양입니다. 숱하게 얻어맞고 예배당에 들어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은 이 목사님, 울면서 울면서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 길을 20년 동안 다녔습니다. 새벽길, 한밤중길, 갈 것 없이 시도 때도 없이 20여 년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제가 그 길을 다니며 한 번도 주님께 감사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오늘과 같은 그런 위험이 깔려있는 어두운 길이요, 위험한 길이었는데 한 번도, 단 한 번도 강도 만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위협당하지 않고 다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적이 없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내가 가는 길, 내가 살아가는 길, 내가 숨쉬고 내가 일하고 내가 사랑하고 사는 내 모든 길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시고 때로는 당신의 군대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어 나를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내시고 구하여 주셨는데 나는 눈이 어두워 내 눈은 육신에만 눈이 뻘개져 살았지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늘의 군대를 보지 못하고 그저 내 잘난 맛에 살았다가 교만을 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잠깐 동안이라도 나를 놓으시면 내 인생 휘청거리며 혼란 속에 휩싸여 들 것은 뻔한 일인데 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아드는 그 모든 악한 역사를 막아주셨습니다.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아까 들은 찬송 2절이 이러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불러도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그의 생각 셀 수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아멘. 나는 왜 멀쩡할까요? 엘리사의 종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알지도 못했죠. 오직 육신의 눈앞에 펼쳐지는 것만 보고 판단했을 뿐 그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기도로 그의 영안을 열어줄 때 비로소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됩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됩니다. 나는 이 말씀에서 한없는 부끄러움과 감사를 느낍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이 엘리사의 종과 같았습니다. 그러기에 사실 영안을 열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보기 전까지 오두방정을 떨면서 세상사에 흔들렸습니다. 아니, 어떨 때에는 자신의 인생에 다가온 위험과 위협도 알아채지 못한 채 거저 태연하게 잘 될 거야 하면서 그냥 막 걸어갔습니다. 한 걸음만 더 앞으로 발을 내디뎠다면, 조금만 더 성급하게 튀어나갔다면 내 인생은 그 순간 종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군대가 내 발을 잡고 내 급한 성격을 잡고 내 팔을 꽉 붙들어 한순간 한 템포 늦추는 바람에 살게 된 것인데, 그것도 모르고 재수가 억세게 좋아서 그랬다느니, 아니 자신에게 당연히 그런 행운이 따라오는 법이라느니, 눈앞에 다가온 죽음의 위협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품 안에 감싸신 것도 모르고 그저 자기 잘난 맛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내가 미처 모르는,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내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위험의 순간들이 사실은 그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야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살아가는 나에게 그런 위험의 순간들은 얼마나 많았을까요? 모르고 살았습니다. 모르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감사는 무슨 감사를 제대로 드렸겠습니까? 내가 모르는 순간, 그 위기의 순간, 그 한 발 내딛는 순간, 무너질 그 위험 속에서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하시는 그 말씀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며라는 축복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여 나를 지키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 우리 예수님께서 온 몸으로 내게 날아드는 저주의 화살과 심판의 돌멩이를 막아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잘나서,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똑똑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주님께서 내 인생, 내 삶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보지 못하여서 알지 못하여서 교만을 떨고 불안에 떨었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보호하심의 손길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고백하는 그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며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다들 어렵다 힘들다 쓰러져 나가는 이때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나는 왜 이렇게 멀쩡하게 잘 살고 있을까? 모두가 무너지는 이 땅에 어때 나는 이렇게 아직도 있을까? 그 위험한 지경들, 그 위험한 뉴스들을 들어보면서 야, 겁나겠다 하면서도 어째 나는 이렇게 여기저기 잘 피하면서 여기까지 왔을까? 내가 운이 좋은 줄 알았습니다. 내가 지혜로운 줄 알았습니다. 내가 침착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을 영안을 떠서 보니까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과 하늘의 군대가 나를 둘러 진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알지 못했습니다. 교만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나가는 우리들 더욱더 그 든든함 속에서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